자, 해봐요.
그늘에서.
여기 먼저 찍어, 여기.
자, 진디기 연막기입니다. 진디기 연막기를 연구 개발해서 지금 현재 실험 중에 있습니다. 자, 농가님들 진디기 약으로 인해서 많이 애로가 많죠. 연막 살충 집에서 쓰는 가습기의 그 어떤 한 역할입니다. 자, 소문꾸러기 한번 대보세요. 자, 이렇게 해서 한 10초, 단상에 10초, 개상에는 한 15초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이런 식으로 해서 한 10초 정도 연막을 소문꾸녕이 하시고, 자, 보십시오. 뚜껑을 열어보면은 단상 뚜껑 아주 많이 꽉 차 있죠. 소비에 골고루 스밀 수 있는 충분한 양입니다. 자, 이상. 자, 농가님들 잘 살펴보시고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아래 전화번호로 연락 주세요. 자, 다음에 또 더 연구 개발하여서 다시 동영상 올려드리겠습니다. 자, 이상입니다.